흙이, 흙이 세 번 삼각형 흙이 쌓여 있잖아요.
네. 높.
예? 높을 요자죠. 딱 봐, 딱 봐도 높죠.
네.
그죠? 근데 이제 실제로는요, 요렇게 해야 높을 요가 됩니다.
네.
봐봐요. 흙이 세 번 쌓여 있어, 안 쌓여 있어?
쌓였어요.
높은 모양이 안 높은 모양이?
높은 네.
높은 모양 요자죠? 근데 이게 우뚝할 올자야.
올자.
높이 쌓여, 높, 높은 모양 요자인데 우뚝하니까 높을 요자죠. 네. 그래서 이건 이 자체만 높은 모양 요자인데 우뚝할 올자가 있어서 우뚝하게 높아. 이 자체는 뭐예요? 높을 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높은 모양 요자고 우뚝할 요자가, 우뚝할 올자까지 있으면 이게 높을 요자잖아요.
네.
예?
네.
해가 높아. 해가 높아지기 시작해. 새벽이잖아.
네.
새벽효.
새벽.
새벽별 효성.
음.
효성. 새벽 효자.
음.